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부산 국제항로 해양정보입니다. 일요일 부산은 2도로 출발해 평년 기온을 웃돌겠지만 아쉽게도 하늘 표정이 좋지 않습니다. 구름이 많겠는데요. 여기에 미세먼지도 나쁨을 보입니다. 여행길 호흡기 관리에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동해상에 내려졌던 풍랑주의보의 여파로 해황이 좋지는 않습니다. 강하게는 초속 11m의 바람이 불기도 해 북항로의 선박 운항지수 보시면 오전 한때를 제외하고 모두 2단계를 보입니다. 여객선은 대마도로 3척, 후쿠오카로 3척이 출항할 예정입니다. 후쿠오카로 향하는 뉴카멜리아호는 운항에 9시간가량이 소요되니 출발과 도착 시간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뱃멀미 대비를 단단히 하셔야겠습니다. 대마도로 오전에 출항하는 여객선의 뱃멀미 지수는 보통이나 후쿠오카로 향하는 여객선은 나쁨을 보이는데요. 멀미가 시작되면 대처하기 힘든 만큼 미리 멀미약을 복용하시길 권합니다. 대마도에 도착하면 흐리겠지만 낮이 되면서 차차 맑은 하늘을 드러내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9도 안팎이 예상됩니다. 후쿠오카는 종일 흐릴 것으로 보이는데요. 후쿠오카에 도착하면 11도로 따뜻한 겨울 날씨를 느낄 수 있겠습니다. 일요일에는 오사카로 가는 여객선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펜스타호 한 척인데요. 배 안에서 긴 시간을 보내는 일정입니다. 참고하셔서 여행 짐 싸시기 바랍니다. 뱃멀미 지수 나쁨을 보입니다. 전날 과음과 과식을 피하는 것도 뱃멀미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사카에 도착하면 화창한 날씨가 반기겠습니다. 한낮에는 12도까지 오르겠는데요. 활동하기 좋게 얇은 옷을 겹겹이 껴입는 것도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국제항로 해양정보였습니다.